캘거리 한인장로교회에서 사월 십구일 마가복음 커피 브레이크를 시작합니다. 커피 브레이크는 무엇인가요? 커피 브레이크는 삶을 변화시키는 귀납적 성경 공부입니다. 천구백칠십 년 시카고에 있는 피스처치에서 알빈 브이 그라인드 목사와 평신도 네바 에반하우스 집사에 의해 불신자와 새가족 영혼 구원을 위해 시작되었으며 지금은 세계 약 오십오 개 교단 십칠 개국에서 전도와 제자 양육, 성경 공부로 많은 열매를 맺고 있습니다.
삶의 작은 길에도 그 맘을 알기 원하네. 그 좁은 길로 가기 원해. 나의 작음을 알고 그분의 크심을 알며
커피 브레이크는 어떻게 하는 것인가요?
그 깊은 길로 가기 원하네.
커피 브레이크는 각 소그룹의 성격에 맞는 귀납적 질문으로 인도하는 성경 공부입니다. 리더의 생각을 통해서 성경을 보게 되는 강의식 성경 공부 방법이 아니라 질문을 통해 학습자들이 본문을 연구하며 직접 하나님을 만나도록 인도합니다. 학습자들에게 질문을 함으로써 그들이 성경을 깊이 관찰하고 성경이 무엇이라 말하는가를 직접 발견하고 믿게 되는 기쁨을 누리게 합니다.
저 높이 솟은 산이 되기보다 여기 오름직한 동산이 되길,
그동안 커피 브레이크를 먼저 시작했던 리더들의 은혜를 함께 나누어 볼까요?
내가 아는 길만 누군가의 길을 비춰준다면 내가 노래하듯이 또 내가 얘기하듯이 살길, 난 그렇게 죽기 원하네. 삶의 한 절이라도 그분을 닮기 원하네. 사랑 그 높은 길로 가기 원하네.
내가 주께 대하여 귀로 듣기만 하였사오나 이제는 눈으로 주를 뵈옵나이다. 귀로 듣기만 하였던 주님을 이제 눈으로 주님을 뵙는 시간, 커피 브레이크가 당신을 기다립니다.
저 높이 솟은 산이 되기보다 여기 오름직한 동산이 되길. 내가.